관저마을신문을 라디오로 듣다.
안녕하세요. 관저마을신문을 라디오로 듣다 이 시간 진행의 이은호입니다. 2021년 6월 관저마을신문 97호가 발행되어 신문에 실린 기사 중 일부 기사를 라디오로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공원 앞 분리배출 적절한가 기사입니다. 분리수거 장소 현장에 나가 있는 리포터 김윤정 기자 나와주세요.
쓰레기 분리수거는 자원을 재활용하기 위한 효과적인 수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대전광역시 서구청에서는 재활용품 정확히 알고 배출하세요라는 게시물을 올리며 올바른 재활용품 분리배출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저동 서남 어린이공원 일대의 쓰레기 분리수거 현황을 보면 과연 재활용품 분리배출을 촉구하고 있는 시의 의중이 제대로 반영되어 있는지 의문입니다. 분리배출 장소를 방문해보면 각 자원 항목별로 분리되어 있지 않고 방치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이에 대전광역시 서구청 자원순환과에 연락하여 관저동 일대의 재활용품 수거 및 관리에 신경을 써달라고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자원순환과 관계자는 직원들이 정해진 구역을 관리하고 있지만 분리배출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의견을 받은 만큼 다시 확인하겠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시에서 제대로 관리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쓰레기 배출 요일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다면 깨끗한 거리 환경을 만들 수 없습니다. 쓰레기 분리배출 장소 일대에는 서남 어린이공원과 신서남 경로당 등 자리 잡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만큼 법을 지키며 깨끗하게 사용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윤정 기자의 취재 현장을 잘 보았습니다. 취재 도중 만난 관저동에 장사를 하고 있는 주민 A씨는 쓰레기 분리배출 요일을 잘 지키고 분리수거를 잘 하기란 쉽지 않다고 했습니다. 더 많은 쓰레기 분리배출 장소가 만들어졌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관저동 주민 모두가 쓰레기 배출 요일을 잘 지켜 깨끗한 거리 환경을 만들 수 있게 노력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글 마을기자 이다영, 진행의 김윤정, 이은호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